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서도 안녕하시죠? 김영회티비의 김영회입니다. 이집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러한 그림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사자의 서라고 합니다. 사자의 서는 피라미드, 스핑크스와 함께 이집트 고대 문화를 대표하는 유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고대 이집트 문화는 우리와 매우 닮아 있었습니다. 오늘 또 지난 강의에 이어서 세 번째로 이집트 문화와 우리 문화의 닮은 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메케트레의 배라는 유명한 유물 하나를 근거로 제시하겠습니다. 민족 향가를 응원해 주십시오. 김영회티비는 향가로서 민족의 역사를 추적하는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도 부탁 올리겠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내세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사람의 영혼을 카라고 불렀습니다. 사람이 죽으면은 카가 미라에서 빠져나와 저승으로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승으로 가는 길에는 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을 배를 타고 건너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승배 하나가 메케트레라는 이집트 귀족의 무덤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때 메케트레 무덤은 이미 도굴되어 있었습니다. 도굴된 무덤 곁에서 일을 하던 인부들이 앉아있다가 흙이 지하로 땅속으로 스며들어가는 것을 보고 그곳을 파보았습니다. 그곳에서 도굴되지 않은 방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에서 수많은 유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메케트레의 배, 이 배입니다. 현재 미국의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배에는 양옆으로 여섯 명씩 모두 열두 명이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배 앞에는 저승길로의 인도자가 있습니다. 우리 문화로 보면은 저승사자가 될 것입니다. 뒤에는 키를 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운데 지붕 아래에 이 배의 주인공 메케트레가 앉아 있습니다.
메케트레가 마이크 같은 것을 들고 있습니다. 마이크가 아니고 연꽃입니다. 연꽃 냄새를 맡고 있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연꽃은 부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메케트레가 부활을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 부활은 이 다시 이 땅으로 오는 게 아니고 저승사자에서 부활하기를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땅에 손을 가슴에 얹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앞에 손을 가슴에 얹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사자의 서를 노래로 불렀다고 합니다. 그 옆에는 현악기를 연주하고 있는 악사가 있습니다. 우리 향가 공무도화가에도 공우인이라는 악기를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정읍사에서도 다롱 아으 다롱리리 하면서 현악기를 연주하라, 이러한 보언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사후세계로 가는 길은 너무나도 험난했습니다. 반드시 통과해야 할 관문들이 있었습니다. 관문에는 문지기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문지기들은 문지기들의 이름은 뱀을 먹고 사는 자, 핏속에서 춤추는 자 등 기괴하기 짝이 없는 이름들이었습니다. 이 문지기를 제외하고도 여러 가지 괴물들이 넘쳐났습니다. 악어, 하마, 온갖 괴물들이 여기저기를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향가에서도 바다에서 괴물이 나타납니다. 특히 마녀집의 경우가 그 현상이 뚜렷합니다. 저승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하는 주문들이, 주술문이 사자의 서에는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사자의 서가 없다면은 저승길을, 저승길을 가는 관문을 무사히 통과하지 못한다고 믿었습니다. 사자의 서는 안전하게 저승에 갈 수 있도록 하는 주문, 주문들이 기록되어 있는 문서였습니다. 죽은 영혼들은 사자의 서에 적힌 그 주술문들을 암송해서 문지기들을 진정시켜야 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영혼들은 수많은 강을 건너가야 했습니다. 당연히 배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파라오라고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쿠푸왕의 피라미드에서 발견된 바로 이 저승의 배는 저승의 강을 건너가는 배입니다.
이집트인들은 사자의 서를 미라의 관 안에 함께 끼워 넣어 주었습니다. 무덤 안에 온통 사자의 서의 내용을 그려 넣기도 했습니다. 피드, 피라미드 안에도 그려 넣었습니다. 이때 넣어놓은 사자의 서는 그 자체가 주술적인 힘을 가지고 죽은 자의 영혼을 무사히 저승까지 보호할 것입니다. 사자의 서는 처음에는 파라오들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귀족, 고위 관리들도 사자의 서를 사용하였습니다. 돈만 있다면 평민들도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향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향가도 처음에는 왕, 왕실, 국가의 전용 물품이었습니다. 제사장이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승려라든지 이런 일반인에게 내려오게 됩니다. 사자의 서는 장례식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미라를 싸는 천에다가 향가의 서를 그리거나 벽화로 만드는 등 온갖 곳에 그리고 적고 새겨, 새겨놓았습니다. 심지어는 조그만 수첩 같은 것에다가 사자의 서를 기록해서 미라의 품에 넣어주기도 했습니다. 사자의 서는 이집트의 신성 문자 히에로글라피로 글라프로 새겨져 있기 때문에 나중 이걸 읽을 수 있는 신관들이 사라지게 되면서 사자의 서의 내용은 깜깜한 어둠 속으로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사십이 년 이후에 가서야 그 이에 대한 학자들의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학자들은 사자의 서 내용 중에서 대략 백구십이 구절 정도만을 해결해 놓고 있을 뿐입니다. 사자의 서는 이집트 그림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림 문자는 주술적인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용대로, 그 내용대로 일을 이루어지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향가도 내용대로 일을 이루어지게 하는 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던 노래였습니다. 사자의 서 아주 몇 가지 주요 내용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동편에서 떠오르는 라를 찬양하라. 생명의 땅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내가 행복의 장소로 다다를 수 있게 하소서.
제가 이곳에 왔습니다. 부활을 위해 당신의 크나큰 은총을 입게 하소서. 제가 승리하게 하소서. 이러한 비는 말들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 히에로글라프가, 이 글이 써진 히에로글라프가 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향가에는 향언이라는 게 있습니다. 향언은 하늘에 제천의식을 치르면서 하늘에 소원을 비는 말입니다. 우리 향가에 감동받은, 향가의 내용에 감동받은 천지 신명이 그 노래를 부르는 대로, 그 내용대로 감동하여 일을 이루어지게 한다는 것이 향가의 메커니즘입니다. 이 사자의 서와 우리의 향가의 내용이, 향가의 성격이 너무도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영혼은 가는 길에 심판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심장의 무게를 재서 만일에 심장의 무게가 깃털보다도 더 무겁다면, 새의 깃털보다 더 무겁다면 그의 영혼은 저승에 이르지 못하고 영원히 저승 가는 길에서 헤매고 다녀야 했습니다. 위에 사진 좌측을 보면은 심장의 무게를 재기 위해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 심장의 무게를 잰 다음에 그곳을 통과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이러한 심판을 두려워하였습니다. 놀랍도록 고대 이집트인의 내세관이 우리의 고대 내세관과 아주 흡사합니다. 우리의 전통문화도 저승으로 가고 저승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야 했습니다. 그리고 바다 위에서 괴물의 공격을 받거나 풍랑, 거센 풍랑에 표류할 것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인이 사자의 서를 만들었듯이 우리 조상들도 향가를 만들었습니다. 향가는 저승바다를 잔잔하게 해주는 마력의 힘을 가진 노래였습니다. 그러나 다만 이집트처럼 심판을 받는다라는 내세관은 아직 향가에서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고대 언젠가 이집트 문화와 우리 문화의 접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둘이 이집트 문화와 우리 문화가 언제쯤인가 서로 분기해 나왔을 것입니다. 우리의 고대 문화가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우리 한반도까지 왔을까요? 우리나라 고대 문화사 연구하시는 분들의 매우 흥미로운 연구 소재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영회티비의 추적은 계속될 것입니다.